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는 리도 동동이라고 합니다. 혹시 그 통계청에서 하는 농림어업 총조사라고 알고 계신가요? 전국 농림어가의 규모 및 구조, 분포, 특성 등을 파악하기 위한 조사인데요. 그 결과가 미래 농림어업 관련 정책이나 그 지역 개발 계획 등 다양한 곳에 쓰인다고 합니다. 11월 23일부터 12월 11일까지는 인터넷 조사로 하실 수 있고 12월 1일부터 12월 18일까지는 조사원이 마스크를 쓰고 방문해서 조사를 하는 본조사가 시행된다고 합니다. 응답자의 답변은 오직 통계 산출 목적으로만 사용되고 법적으로 비밀이나 이런 신상 정보에 대한 비밀 보장은 엄격하게 보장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저희 집도 이제 조사 대상자로 참여할 예정이니까요. 다른 농림어업촌에 계신 분들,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합시다. 혹시 참여 대상이 아니시더라도 주변이나 친척분들이 조사 대상이라고 하시면은 많은 참여 안내 부탁 꼭 드리겠습니다. 자, 2020 농림어업 총조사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